아, 왜 이러는데. 아, 이 손질 내가 다 했네. 소금 한 이 정도 뿌렸나? 얼마나 뿌려야 되나? 급하게 미역을 주문했는데 너무 귀여워. 손바닥만한 미역. 근데 8인분이래요. 미역은 불려놓고.
아, 미역국은. 어.
그치?
니는 아빠로 했어.
어머, 어머! 나한테 와. 안 짜네.
너 어른 선생님인데 저 사람? 배고파.
응, 거의 다 했어.
이거 안 익었거든?
응.
이런 번은 곱하기 없어지.
이렇게 하면 껍질이 더 바삭하게 튀겨질걸?
그래?
응.
어. 아니? 저는 미역 빼주세요.
미역국에 미역을 빼면 어떡해?
국물 맛으로 먹지.
지금 세 번째 리필. <laughs> 미리 기름칠 해뒀고요. 4인분이라고 하니까 아이고. 밥 먹자. 김치 좀 많나? 남겨? 많으면? 많은데 밥도 한 공기 반 넘는 것 같은데. 둘 다 발사믹인데. 이게 화이트 발사믹 식초? 어떻게 먹는지 몰라가지고. 아, 이게 흰색 투명한 식초. 달달한 식초야. 근데 식초 맛 표현을 못하겠네. 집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가 있는데 잘 안 먹어가지고 썩었더라고요. 이렇게 먹는 게 아닌가 봐요. 너무 셔. 애들 숙제 도와주다가 서로 성격이 아주 안 좋아지는. <laughs> 내가 좋아하는 디카페인. 이것도 아니야. 이렇게.
먹어볼래?
응.
다 눌러붙었어. 누룽지.
원래 형님부터 먹는 거야.
원래 엄마부터 먹어야지.
엄마부터. 원래 아빠부터 먹어야지.
할머니부터 먹어.
할아버지부터 먹어야지. 응? 새우. 하나도 먹어.
버섯이랑 같이 먹어야지. 맛있다. 정남이 국님이 껍질을 저렇게 까서 버리면은 전체 영양성분 50%를 버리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너무 잘 됐잖아.
나 때려, 나. 이 사람이 나 때려. 형, 나 실수 못
대신 이렇게 반으로 잘라줘야 된대요. 그다음에 바질이 필요한데 깻잎 물써. <laughs> 사실은 이거 쓰고 싶어가지고 4숟갈 정확하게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알룰로스 하나, 둘. 상큼해. 고봉으로. 이거 어떡할 거야? 왜 이렇게 맛이 없어 보이지? 아, 배고파. 어?
거실 거는 그냥
우와, 우와. 너 뭐하니?
거실 거 봐봐.
거기서? 오늘 지구가 멸망한 날인가 봐.
마치가 된다 몰라?
새우야.
흰새우야?
먹어봐.
간장새우.
맛있나 봐. 입에 맞나 봐. 이래주면 횟집을 갈 걸 그랬어.
가끔씩 그 양도
참치. 이거 거의 이거는 고기야.
찌끄네, 찌끄네.
그치? 새우가 엄청 많아요. 이게 그렇게 핫하다는 팥빙 파르페. 어떻게 먹어야 돼? 섞을 수가 없잖아. 조심조심. 떡이랑 같이 있네. 밑에도 이렇게 있네. 얼음이야, 얼음. 이제 시들시들한 방울토마토. 이게 맛이 없더라고. 이거 다 구해야겠어. 어떻게 하면 이렇게 튈 수가 있지? 이건 불에 끓이면 안 되는 것 같고. 식용유를 넣어. 원래 토마토를 기름에 좀 끓여서 먹으면 좋다고 하는데 여보 짬뽕 드셔. 두 개, 하나, 둘.
왜 내가 좋아해? 좋아해?
여기는 이렇게 됐어.
아, 우리 아까 이 친구는 거 엄청 좋아해.
이거 한 번에 이거 먹을 수가 없잖아.
얇은 거 거기다가 이렇게 말아 먹는 게 맛있어. 근데 입 여기다 대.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는 약이야, 약.
네.
너무 맛있다.
또 그리고 또 약 먹고 약
안녕하세요. <laughs> 머리를 했는데 제대로 관리를 안 해가지고. <laughs> 어때요? 머리는 제가 딱 원하는 이런 탱글한 펄을 잘 해주셨거든요. 근데 이런 머리는 좀 긴 머리일 때 이렇게 해야지 예쁜 것 같은데 제가 머리를 이렇게 좀 잘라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laughs> 아무튼 이번 주말에 부산을 다녀올 건데 한번 열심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기 전에 편집을 좀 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편집할 때 조금 텐션이 낮아지고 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었는데 키보드를 바꿔봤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저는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찾다 보니까 이 독거미 키보드를 샀는데 <laughs> 이름이 독거미야. 비싼 키보드들은 확실히 이렇게 치는 맛이 나나 봐요. 제가 키보드 소리 한번 들려드릴까요? 아이고 미안해요. <laughs> 엔터를 너무 세게. 아무튼 편집하시는 분들은 좀 좋은 키보드를 쓰시면 편집 능률이 확 올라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말을 진짜 말하는 법 좀 다시 배워서 보겠습니다. 안녕. 어머! 안녕.
꾸룩꾸룩꾸룩 하면서 아주 응?
가슴에다가 안 하고 배에다가 안 해? 그래서 피나는 거 아니야, 오빠? 발톱 안 깎아서 찔리는데.